어때요?
너무 좋아요. 이제 가깝게 애기랑 같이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이 앞에만 조금 더 정비만 되면 굉장히 만족할 것 같아요.
지금 육교에서도 한강이 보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이 가양대교 야경도 엄청 잘 보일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오늘 밤에 뭔가 나와보고 싶어요, 애들이랑.
네, 산책 잘하고 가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요의 부동산 정보입니다. 덕은지구 강변북로와 자유로 분기점에 한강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브릿지가 오늘 임시 개통되었습니다. 이로써 한강 시민공원으로 단절되었던 도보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었는데요. 한강 르네상스 시즌2보다 빠르게 한강 접근성을 개선한 덕은지구 모습입니다. 앞으로 한강은 시민들의 접근성을 크게 개선하고 여름에 뜨거운 햇빛을 피할 공간과 겨울에 추위를 피할 공간들을 늘려나간다는 계획이 있습니다. 오늘 임시 개통한 리버파크 브릿지에 그치지 않고 덕은지구 앞 한강 친수환경은 지속적으로 환경 개선 사업들이 잡혀 있는데요. 난지재생물센터도 지금보다 마곡철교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25년까지 바이오 기술을 접목한 완전 지하화됩니다. 상부는 공원 및 야외 수영장 등 아름다운 녹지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되는데요. 신도시는 하루아침에 성숙되지 않기에 초기에 입성하신 분들은 불편을 겪는 것도 사실이지만 미래에 빛날 덕은지구를 기대하면 견딜 수 있습니다. 이렇게 브릿지 개통 하나만으로도 도시의 기운이 더욱 활기차게 움직이고 대장홍대선 지하철까지 개통되는 그날에는 어떤 가치가 부여될지 상상만으로도 신나는 일인데요. 이로써 덕은지구 시민들은 저녁 시간에 가족들과 한강변 산책을 내지 앞마당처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덕은지구 너무 좋아 좋아. 브릿지에서 한강변이 너무너무 잘 보이는 모습 보이시죠? 리버파크 브릿지에서 강변북로를 타고 서울로 가는 모습과 일산으로 들어가는 차량들의 모습조차 브릿지에서 바라보니 활기차 보이고 뭔가 새로운 느낌이라 엄청 설레입니다. 임시개통이라 이 브릿지에 명명된 이름은 아직 정확하지는 않지만 우선은 리버파크 브릿지로 부르겠습니다. 덕은지구 지식산업센터 입주가 시작된 리버워크에서 도보 2분에서 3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니까 리버파크에 입주한 직장인들도 점심 식사 후 산책하기에 좋은 그야말로 워라밸 입지를 자랑하는 덕은지구입니다. 업무에 지친 스트레스가 탁 트인 한강뷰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확 날아갈 것 같습니다. 브릿지를 통해 벌써 자전거를 타고 한강공원으로 넘어가는 분들도 계시네요. 한여름이면 뜨거운 열대야를 피해 돗자리 들고 3355 한강으로 가시는 덕은지구 주민들의 모습들이 벌써부터 그려집니다. 덕은지구는 나날이 인프라도 좋아지고 있는데요. 호반써밋 아파트 상가 1층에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입점하고 DMC역으로 가는 7726번 버스 외에 추가로 투입될 022C 노선도 입성하니까 버스 노선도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자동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더 편리합니다. 덕은지구 입성 기회 놓치지 마세요. 덕은지구 지식산업센터 임대호실 및 상가 임장하실 분들은 야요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임장 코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덕은지구의 리버파크 브릿지 임시 개통을 축하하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